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로드킹 백칠 모델입니다. 배기량은 천칠백사십오 씨씨고요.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이만 오천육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옵션은 스크린, highway peg, skull handle grip, 디젤 유에스비 포트, 핸드폰 거치대, side guard, 에스엔에스 머플러 구조 변경되어 있습니다. tandem 등받이, 엘이디 tail 등, primary 커버, 씨텍 충전기 선, change gear 연장까지 옵션 비용이 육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사천삼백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안개등까지 같이 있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깜빡이, 깜빡이도 눈썹이라고 하죠. 눈썹에다가 안개등이랑 헤드라이트도 전부 다 링 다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쪽에 보시면 스크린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사이즈가 백삼십 사이즈입니다. 십팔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더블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 엔진 가드는 투어링이기 때문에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다고 이야기를 할게요. 그리고 highway peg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굉장히 깨끗하죠?
육 년 됐는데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 이유가 키로수가 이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십팔 년도 지금 이 연도부터는 밀워키 엔진이 적용돼 있어서 진동도 덜하고 엔진 내구성도 훨씬 더 좋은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름탱크 한번 보겠습니다. 기름탱크 하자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생활 기스조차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핸들은 순정 핸들입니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유에스비, 이구 디젤 포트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그립 스컬 제품으로 옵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굉장히 깨끗하죠. 자, 반대편에 핸드폰 거치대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역시 깨끗합니다. 마스터 실린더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핸들 그립 스컬 제품으로 반대편이랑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름탱크 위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주유캡 옵션으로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기름탱크 위쪽에 생활기스조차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하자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는 이 인 시트입니다. 이 인 시트 순정이고요. 시트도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어요. 고양이 뽁뽁이 자국도 없습니다. tandem 등받이 할리 정품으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가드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백도 깨끗하죠. 뒤에 머플러는 오데오 머플러고요. 엔드가 에스엔에스 머플러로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조 변경돼 있습니다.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사이즈가 백팔십 사이즈입니다. 십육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싱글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원래 전군대 테일 등이 엘이디로 튜닝을 했습니다. 시인성 훨씬 좋게 튜닝을 했고, 그리고 눈썹, 양쪽 깜빡이 눈썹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 머플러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백 역시 깨끗하죠. 사이드 가드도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primary 커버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식택 충전기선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깨끗하죠? 볼트 하나 녹슨 부분 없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체인지 기어 연장 옵션 했고, 그리고 하이웨이 peg 반대편이랑 마찬가지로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옵션 비용이 육백만 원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사천삼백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일 인 차주분께서 신차 사셔가지고 쭉 관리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으로는 제자리 꿍저차 없기 때문에 좌측 한번 보겠습니다. 좌측 사이드미러 깨끗합니다. 레바, 레바 역시 깨끗합니다. 그립도 깨끗합니다. 엔진 가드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가드 밑에 부분에 살짝 콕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하이웨이 peg 끝부분에도 살짝 콕 찍힌 자국이 있고요. 하이웨이 peg 끝부분에도 찍힌 자국이 있어요. 발판, 발판 쪽에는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클러치 엔진 쪽에도 어, 오돌토돌합니다. 눈으로는 안 보이지만 만지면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이드 가드 쪽에도 콕콕콕콕 찍힌 자국이 있어요.
머플러 쪽에는 깨끗합니다. 좌측으로는 제자리 꿍이 일 회 정도 있었습니다. 우측으로는 제자리 꿍이 아예 없고 좌측으로는 제자리 꿍이 일 회 정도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사고 차량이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엔진 미션 꼼꼼하게 점검한 후에 출고해 드립니다. 혹시나 엔진 미션 쪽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전국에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집 근처에서 편안하게 에이에스 받으시면 됩니다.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는 삼십 퍼센트 이하 전부 교환을 해서 출고해 드립니다. 오토바이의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책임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제 키가 신발 신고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인데 뒤꿈치가 아슬아슬하게 닿였습니다. 키가 백칠십 정도 되시는 분이 삼 센티미터 워커 신고 타시면 충분히 타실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할리기 때문에 무거운 편입니다. 무게는 삼백 킬로그램 중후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무게가 무거워야지 주행 중에 안전하다. 다들 아시죠? 핸들 포지션은 순정입니다. 순정이고 시내 주행도 좋고 장거리 투어용으로도 적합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보자 입문자는 오토바이의 무게를 이길 수 있는 사람, 즉 키가 크시고 체격이 좋으신 분들은 제가 초보자 입문용으로도 제가 사용하라고 하겠지만 저처럼 키가 작고 왜소하신 분들은 중급자 이상인 분들만 제가 추천을 하겠습니다. 머플러가 에스엔에스 머플러입니다. 중저음으로 굉장히 소리가 좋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로드킹 백칠 모델입니다. 배기량은 천칠백사십오 씨씨고요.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이만 오천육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옵션은 스크린, highway peg, skull handle grip, 디젤 유에스비 포트, 핸드폰 거치대, 사이드 가드, 에스엔에스 머플러 구조 변경되어 있습니다. tandem 등받이, 엘이디 테일등, primary 커버, 씨텍 충전기 선, 체인지 기어 연장까지 옵션 비용이 육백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금액이랑 옵션비 포함해서 사천삼백만 원짜리 바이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천오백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